얘기했듯이 그 양은지님 입사하기로 결정이 돼가지고 우리끼리 우리 반기는 마음에 늘 했듯이 너희가 이렇게 너무 하고 싶었던 삼행시.
정말 저 이거 하고 입사했잖아요.
제일 재밌어 이게.
순서를 어떻게 할까요?
누가 먼저나요?
자신 있는 분.
이런 건 다 막내 출시가 한 거 아이가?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양.
양산을 샀어요.
은.
은지님 오신다길래.
지.
진짜 눈부시네요.
이거 괜찮다.
보는 사람 기분 좋을 수 있는.
일시적으로 일단 빼. 자, 다음 다음. 운 띄워주세요.
양,
양팡님 진짜 맞아요?
은, 지.
은지씨 맞냐고요? 지가 팬이라서요.
뭘 고백 모티브를 그냥 왜?
충청도 사투리 쓴 거예요.
아,
귀여워. 잘하네요.
양,
양심도 없냐? 이게 시안이야.
은,
은지 디자인 전공이라며.
지.
지상이가 다시 알려줄게.
오,
필걸.
완전히 왔어.
양,
양념치킨.
은,
응.
은,
끝이에요.
지.
진짜 맛있다.
와, 이거는 어렵겠는데?
이름이죠. 양,
양.
아, 이거 아니잖아.
양,
양.
은,
은지, 당신 미파로.
지.
지명그 당했어.
아니,
아,
내가 봤어요.
뭔가
양, 은지, 당신 미팔로 지명도 당했어.
아.
약간 이렇게 어, 일본 다나카처럼.
맞아, 이거. 어.
아이디어 좋다. 지명도 당했어.
양.
양껏 마음껏 일하게 될 은지님께 드리는 말씀.
응. 지.
죄송합니다.
와, 쭈댕이 부담 쩔겠다.
어.
어떡해.
양.
양파.
은.
언제 오는데?
지.
지금 왔습니다. 양파 아니고 양팡입니다, 팀장님.
아, 마지막에
양.
양팡 예.
응.
언제 오는데?
지.
지금 온다 카던데 예.
양, 은지, 당신 미팔로 지명도 당했어. 윙크. 하나, 둘, 셋.
와.
어머!
어, 하나, 둘, 셋, 넷, 여섯 표.
와.
여섯 명이에요.
오,
아, 그러면 얘인데?
그럼 우리 이거 두 개로 다시 해보자.
네, 다시 해볼까요?
아.
어렵다.
이의제기해 빨리.
뭐 마지막 발언하실 거 있으세요?
저 양이 무슨 톤인지 난 진짜 너무 궁금하다.
사실 야, 그냥 양이에요. 약간 허전해 보여서.
한 번씩 변을 한번 들어오면 안 되나?
아, 저거는
팀장님 이름이 들어가 있고요. 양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고 디자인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회사를 보여줄 수 있는 키워드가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여섯 표를 받았던
표 받았는데 왜 해야 되는지.
축하합니다 해야 되지 않을까요?
나중에 이거 나왔던 것들 양진님한테.
어, 이거 다 주면 되겠다.
어.
짜잔.
오.
아, 어, 이게 되네.
아니, 세상에 누가 각을 저렇게 맞춰.
어.
휴지만두가 더한 거.
저 어제 나온 거 아니야?
근데 양은지보다 다나카가 <laughs> 주인공이 잘못된 것 같아.
아니,
타이밍 뭐?
뭘까?
양팡 나대주세요. 언제부터요? 지금부터. 양팡이 웨딩 만들었습니다. 언제 보나 했더니 지금 다 똑같은데. <laughs> 양산을 샀어요. 은지님 오신다길래 저 진짜 눈부시네요. 이거는 샀어요. 양팡? 언제 오는데 지금 없어. 양팡이고 양팡이가 진짜. <laughs> 아, 이것도 괜찮네.
이런 걸 좋아하시는구나.
양심도 이게 시연이야. 은지 지상이가 동일하면 지상이가 다시 지상이 이건 몸소가 양산을 샀어요. 은지님 이거. 오.
제가 했어요.
아, 진짜요?